안녕, 잼민요원이야. 오늘이 무슨 날이게?
어린이날?
맞아, 오늘은 어린이날이야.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로벅스 이벤트를 준비해봤어. 저번이랑 동일하게 열 명에게 이백 로벅스씩 총 이천 로벅스를 나눠줄 거야.
어떻게 참여하면 돼?
참여 방법은 간단해. 우선 잼민요원 공개 구독자여야 해.
공개 구독자는 어떻게 설정하는 거야?
컴퓨터는 자신의 채널에 들어간 뒤 설정에 들어가서 공개 범위 설정. 여기서 비공개돼 있는 구독 정보를 공개로 바꾸면 돼. 모바일은 자신의 채널에 들어간 뒤 연필 모양 표시에 들어가서 내 구독 정보를 공개하면 돼. 구독을 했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잼민요원 그룹에 들어가서 그룹 가입을 하면 돼. 마지막으로 댓글에 자신의 로블록스 아이디를 달면 끝이야. 간단하지?
그룹 가입하고 이 주가 지나야지 로벅스 선물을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줘.
이벤트 기간은 오월 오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고 당첨자 발표는 오월 십삼일에 할 예정이야. 많은 참여 부탁해. 항상 시청해줘서 고마워.
다들 즐겁고 행복한 어린이날 보내.
다음에 봐요.
We can come back, but the time is gone. I'm running round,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ips. Don't lie, 'cause I know your heart. Don't try, try looking for some.